위의 그림과 같이 십이 퍼센트 소금물 삼백 그램에 물을 더 넣어서 육 퍼센트 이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합니다. 이때 더 넣은 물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더 넣은 물을 엑스 그램이라 하고 식을 세우면 우리는 육 퍼센트 이하의 소금물을 만들어야 되므로 농도에 대한 식, 즉 삼백 플러스 x 분의 삼십육, 분자가 삼십육인 이유는 소금의 양은 항상 일정하기 때문입니다. 이것이 백분의 육보다 작거나 같다는 부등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이 식을 정리해주면 양변에 백 곱하기 삼백 플러스 x를 곱하면 삼천육백이 육 곱하기 삼백 플러스 x보다 작거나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를 정리하면 삼천육백은 천팔백 플러스 육 엑스보다 작거나 같고 육 엑스는 천팔백보다 크거나 같습니다. 따라서 x는 삼백보다 크거나 같으므로 우리는 최소 삼백 그램의 물을 더 넣어줘야지 주어진 조건을 만족할 수 있습니다.